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장민호 신곡을 홍보, 장민호의 이상한 반응, 이찬원의 그 행동 때문에 두 형제의 우정에 금이 갔다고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수 이찬원이 장민호의 신곡을 응원했다. 이찬원은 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랑하는 민호 형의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 오늘 오후 여섯 시에 공개됩니다라고 홍보 요정을 자처했다. 이어 노래 정말 정말 좋아요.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민호 형 사랑해라며 훈훈한 의리를 자랑했다. 함께 공개한 사진에는 이찬원, 장민호가 영탁과 함께 포즈를 취하고 있다. 트롯맨들의 변함없는 우정이 훈훈함을 자아낸다. 한편 장민호는 이날 트롯 장르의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를 발표. 가수 이찬원이 장민호의 신곡을 응원했다. 이찬원은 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랑하는 민호 형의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 오늘 오후 여섯 시에 공개됩니다라고 홍보 요정을 자처했다. 이어 노래 정말 정말 좋아요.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민호 형 사랑해라며 훈훈한 의리를 자랑했다. 함께 공개한 사진에는 이찬원, 장민호가 영탁과 함께 포즈를 취하고 있다. 트롯맨들의 변함없는 우정이 훈훈함을 자아낸다. 한편 장민호는 이날 트롯 장르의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를 발표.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독도 엔에프티 기부 캠페인에 국민 참여형 댓글 이벤트에서 TOP 쓰리 존재감을 빛냈다. 이찬원은 독도 엔에프티 기부 캠페인 중간 집계 결과 팔 일 오후 세 시 기준 총 투표수 칠십만 사천육백육십팔 표 중 구, 육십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삼 위를 지켰다. 칠 일 같은 시간대 기준 득표율과 동률로 흔들리지 않는 존재감을 보여줬다. 이찬원은 임영웅 이십 점 구십오 퍼센트, 김호중 십오 점 칠십사 퍼센트와 톱삼을 이뤘다. 이어 영탁 사 점 팔십 퍼센트, 박서진 삼 점 이십 퍼센트, 블랙핑크 이 점 영 퍼센트, 방탄소년단 일 점 구십 퍼센트, 손흥민 일 점 육십구 퍼센트, 아이유 일 점 십삼 퍼센트, 이민호 일 점 십이 퍼센트 순이었다. 독도 엔에프티 기부 캠페인은 조원업이 인터내셔널의 엔에프티 통합 서비스 플랫폼 엠버월드가 진행하는 것으로 댓글 참여를 통해 선정되는 연예인, 스포츠인, 기업인 등 한국을 빛낸 삼백십오 명의 인물과 오백 명의 전 세계 캠페인 참여자로 구성된 팔백십오 명의 이름을 독도의 첫 엔에프티 작품에 새길 방침이다. 지난 칠월 일일 시작한 해당 이벤트는 오는 팔월 십오일까지 진행되며 투표 응모 채널은 엠버월드의 에스엔에스 전 채널이다. 엔에프티 작품의 이름이 새겨지는 팔백십오 명에게 독도 엔에프티 저작권이 부여된다. 독도 엔에프티 작품의 경매는 팔월 십팔일 오후 여섯 시부터 팔월 이십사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온라인 경매로 국내에 동시에 진행되며 경매 수익금 전액은 독도 수호에 대한 인식 고취와 나라 사랑 정신을 기리고자 사대한민국 독도협회와 독도수호국제연대, 독도아카데미에 기부될 예정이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